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내 마음에 오셔요. 어서 어서 오세요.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오세요. 여기 여기 내 마음에 항상 계세요. 나의 왕.
자, 우리도 나의 왕 예수님 어서 오세요. 같은 마음으로 찬양할게요. 하나, 둘, 하나, 둘.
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내 마음에 오셔요. 어서 어서 오세요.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오세요. 여기 여기 내 마음에 항상 계세요. 나의 왕.
우와, 차렷 인사 할렐루야.
Hello teacher 해야지. Hello everyone. 고마워요. 우리 밖에 되게 따뜻한 봄이 왔네요. 그 봄이 오면 우리 아까 찬양했던 것처럼 뭐가 피지?
꽃이 펴요.
맞아요. 알록달록 꽃이 피죠. 오늘은 알록달록 색깔들에 대해서 할 건데요. 먼저 다 같이 일어나서 Hello song 하고 시작할게요.
네.
Stand up. Everyone stand up. 큰 소리로.
Up, down, turn around, touch the sky and touch the ground. Wiggle your fingers, wiggle your hips, wiggle your shoulders, say hello.
Hello. 고마워요. 이제 앉아주세요. Sit down. 친구들아. 선생님 소리 들려요? What color am I wearing? 선생님 무슨 색깔 입고 있지? 노란색이요. 노란색은 영어로 뭐라고 할까요? 맞아요. Yellow라고 할 거예요. 그러면은 빨간색 친구, 빨간색 옷 입은 친구 손 들어보세요. 빨간색은 뭐라고 할까? Red. 그리고 파란색은? Blue. 그 다음에 초록색. Green. 그리고 혹시 보라색 알아요? 보라색? 맞아요. Very good. Purple이라고 할 거예요. 이렇게 우리 영상을 보면서 색깔에 대해서 볼 건데 친구들이 도와줄 것이 있어요. 친구들이 다 같이 일어나가지고 자기 옷 색깔 나오면 우리 앞에서 친구가 따라하는 거를 친구가 하는 것을 따라해 주는 거예요. 할 수 있겠어요? 네, 그러면 everyone stand up. Stand Red, yellow, orange, blue, purple, green 이렇게 색깔들 알 거예요. 네, 손 틀어주세요. 친구들 이렇게 이렇게 해야 돼요. 이렇게 하면서 자기 색깔 나오면 따라하기.
What color are you wearing today?
따라해주세요.
If you're wearing red,
Red, red 친구 누구야?
you are wearing red, jump up, jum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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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ump up.
Jump, red. 잘한다.
If you're wearing orange,
Orange, 주황색.
if you are wearing orange, turn around.
Turn around. Turn around. Oh, very good.
If you're wearing blue,
Blue, 파란색, 파란색 친구.
if you are wearing blue, tap your toes.
Tap your toe, 발을 쳐주세요.
Tap, tap your toes.
잘한다.
If you're wearing purple,
Purple, 보라색 친구.
if you are wearing purple, stomp your feet.
Stomp your feet.
Stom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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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mp your feet.
크게.
And if you're wearing green, if you're wearing green, if you are wearing green, touch your nose.
초록색 친구. Touch your nose.
Touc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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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uch your nose. And if you're wearing yellow, you're wearing if you are wearing yellow, shout hooray!
Yellow. 노란색. Hooray! 소리 쳐주세요. Hooray! Hooray! 네, 좋아요. 이렇게 했어요. 우리 그러면은 다시 해볼까? 빨간색은 뭐라고 하죠? Red. 그리고 노란색은? Yellow. 주황색은? Orange. 그리고 파릇파릇 초록색. 초록색은? Green. 파란색은? Blue. 마지막 보라색은? Purple이라고 해요. 잘했어요. 우리 그럼 다 같이 bye bye song하고 영어 시간 마칠게요. 손가락 펴주세요. 손가락 펴주세요. 1, 2, 3, 4 할게요. 손가락이 안 보이네. 1, 2, 3, 4, 5, fingers, 6. I can touch them to my lips. I can cover up my eyes. I can tap them to my sides. I can make them touch the sky. I can make them wave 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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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ye. 잘했습니다. 이제 앉아주세요.
앉아주세요.
자, 더 크게, 더 크게. 우리 크게, 크게 해주는 거야, 알았지? 자, 그 친구들 안녕. 아, 반가워요. 자, 말씀 연습 잘, 말씀 엄마랑 자주 연습했어요? 한 손 들어봐. 정말? 와, 그러면 말씀에는 얼마큼 잘하는지 한번 같이 볼게요. 알았죠? 우리 동영상 보면서 같이 해볼게요. 우리 어떻게 동영상 저번에 봤죠? 언니랑 누나가 나와서 예쁘게 말씀 불렀는데 우리 친구들 더 잘할 것 같아. 말씀맨이 기대해도 되겠죠? 와, 그래. 알았어요. 자, 이제 나온다. 자, 따라해주는 친구들 같이 해봐요. 어디 있는 말씀이지?
마가복음 16장 16절 말씀.
와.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마가복음 16장 16절 말씀.
말씀맨이 앞에서 봤는데 여기는 축복아이랑 사랑아이 친구들이 잘 따라하는 것 같아. 여기 행복아이랑 축복아이, 아, 기쁨아이야, 미안해. <laughs> 기쁨아이 잘 안 보여서 그랬죠? 더 잘할 수 있죠? 한번 여기 행복아이랑 기쁨아이가 얼마큼 잘하는지 다시 한번 볼게요. 우리 동영상 보면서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누가 누가 더 잘하나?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마가복음 16장 16절 말씀.
우와.
받는 자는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마가복음 16장 16절
와, 우리 친구들 너무 다 잘했어요. 우리 친구 여기 있는 친구들 다 잘한 것 같아. 자, 다음 주에 오늘 선물 많이 받는 친구들 봤어요? 안 봤어요? 이제 2주 뒤에는 우리 친구들 말씀 잘하면은 또 선물 줄게요. 그러니까 그때까지 열심히 할 수 있겠어요? 잘할 수 있어요? 와, 말씀맨이 기대하고 있을게요. 알았죠? 그럼 우리 친구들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